안녕하세요, 이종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마추어 분들을 위해서 장타 팁을 좀 갖고 왔거든요. 오늘은 좀 더 쉽게 어떻게 하면 멀리 갈 수 있는지 정말 간단한 팁을 갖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 기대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그 장타를 내려고 참 노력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 단추, 백스윙이 잘 되어야 돼요. 우리가 새총을 쏠 때도 이렇게 잘 당겼다가 놔야지 돌이 멀리 가고 정확하게 가잖아요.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백스윙이 잘 당겨져야 우리가 몸이 순서대로 와서 멀리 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건데, 그러려면 백스윙이 굉장히 잘 되어야 돼요. 우선 제가 레슨을 많이 해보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저한테 와서 거리 많이 늘고 싶다고 오시는데, 대부분 백스윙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팔이 좁아지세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좁아지면서 몸이 턴이 많이 된다고 느껴지시는 거예요. 이러면 저는 어깨가 이만큼 와 있지만 사실상 제 몸에는 전혀 꼬임이 없어요. 정말 편하거든요. 말하기도 쉽고. 근데 이거랑 비교해 보시면 제가 팔을 접지 않고 쭉 가서 견뎌주시면 이만큼만 가도 제가 지금 말하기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팔에 힘을 주거나 아니면 뭐 제가 근육에 힘을 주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몸이 꼬여서 말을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헷갈리시는 부분들이 백스윙 때 내가 꼬임을 느낀 게 힘이 들어갔다고 착각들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몸이 꼬였으면 말이 나오기가 힘들잖아요. 이 부분이 내가 힘이 들어갔구나 생각하고 계속 편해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힘 빼야지, 힘 빼야지 레슨을 많이 받으니까 아, 힘 빼서 쳐야지, 힘 빼서 쳐야 멀리 가. 그러니까 이렇게 편하게 들어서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이러면 거리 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백스윙을 어떻게 하면 잘 꼬을 수 있고 적은 백스윙으로도 멀리 갈 수 있는 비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백스윙으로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이 멀리 가잖아요. 현재 지금 세계 랭킹 일 등인 존 람 선수, 그 다음에 어 가장 작은 백스윙으로 유명한 토니 피나우 선수가 있어요. 둘 다 헤드 스피드가 백이십 마일 넘게 나는 아주 초장타 선수들이죠. 선수들 치, 모르시면 한번 쳐서 보시면 정말 요만큼만 들어요. 요만큼만 들어도 막 백이십 마일씩 나고 삼백 야드 다 넘게 치거든요. 그 비법은 올바른 백스윙의 크기 아크입니다. 이 오른팔 크기예요. 그래서 이 늘리는 비법을 말씀드릴게요. 어드레스를 잘 쓰셨다는 가정하에 우리가 손이랑 몸의 간격이 있죠. 손이랑 우리 몸의 간격, 어드레스 때요. 이때 스타트 때 제일 중요한 건 멀어지거나 좁아져서는 안 돼요. 이 간격을 유지해서 헤드를 보내준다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첫 단추 때는. 너무 멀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간격을 유지해서 헤드를 보내주시고, 여기까지 이제 참 쉽단 말이죠. 두 번째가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접어 올리거든요. 근데 여기부터 이 오른손하고 제 명치거리가 계속 유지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되면 명치하고 제 손의 거리가 가까워졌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 갔었을 때 손하고 제 명치거리가 백스윙 진행하는데 계속 유지된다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가까워지지 않은 채로 다 간 거거든요. 이 상태가 제가 탑이 다 간 거예요. 저도 몸이 유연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만 가면 힘이 들어요. 네, 이게 끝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꼬임이 없다면 이렇게 가면 더 갈 수 있어요, 사실. 너무 간단한 원리인데 이 부분들을 많이들 잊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은 오른손을 한 손 해보시면 되게 쉽거든요. 손하고 내 명치 거리 유지해서 돌아보는 거죠. 이렇게. 보이시죠? 다시. 자, 좁아진 경우는 이런 거예요. 간단한 예시로 보이죠? 얘 거리를 유지시키는 거죠. 여기가 우리의 백스윙 올바른 큰 크기예요. 그래서 초장타 선수들, 장타대회 이런 선수들은 거의 다 키가 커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결론은 골프는 아크가 커야 멀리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 큰 선수들이 장타 치기에는 당연히 유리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아시안이잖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원을 작게 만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뻗으란 얘기는 아니지만 최대한 우리 손과 명치거리를 유지해서 백스윙 하시면 전부 다 쳤던 것보다 좀 더 꼬임을 느끼고 거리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 예시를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은 그냥 편하게 이렇게 간격이 좁아져서 한번 들었다 쳐볼게요. 어떤 느낌인지. 근데 둘 다 강하게 쳐볼게요. 자, 그냥 간격을 잃은 백스윙이에요. 네, 이렇게 쳐도 한 이백팔십 야드 정도는 나왔어요. 근데 제가 어, 헤드 스피드가 지금 백십일 마일이죠. 근데 제가 이 간격을 유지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는 최대한 같은 힘을 줘볼게요. 스타트 때 간격 멀어지지도 않고 좁아지지도 않고 손과 명치를 유지하면서 턴을 해주시는 거죠. 자, 유지 턴.
그러면 한 일 마일 정도 더 갔는데 분명히 한 십오 야드 정도 더 갔어요. 물론 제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일정하게 힘을 더 주거나 그러진 않았겠죠. 근데 확실히 카메라에도 이게 더 꼬였다고 보여지실 거예요. 네. 이게 유연하지 않아도 할 수 있거든요. 어, 내가 여기까지밖에 안 가진다면 여기서 치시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 안 가는 것 같은데 백스윙 너무 작은데 싶어서 접어내는 건 다른 보상 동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는 데까지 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손이 좁아지지 않게요. 네. 이 부분을 신경 써주시면 다른 부분에 막 힘을 주고 다운스윙 때 지면 반력을 쓰고 막 이런 순서 전에 이런 기본 백스윙부터 먼저 해놓으시면 훨씬 더 편하게 본인이 치던 거리보다 장타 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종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장타 레슨 중에 하체 편입니다. 제가 하체를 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말은 쉬운데 따라해보면 어렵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레슨을 들어보시고 연습장 가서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할 부분이 체중 이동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체중 이동하라는 레슨을 많이 드, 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렇게 체중 이동 막 하세요. 그 다음에 공간이 없죠, 여러분. 뭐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프로 입장에서 빠르게 치면 어떤 느낌으로 보이냐면 이렇게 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일부러 좀 오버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지면을 잘 쓰는 것 같아요. 팡 점프해갖고 왼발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눌러놓고 돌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도망간 거예요. 이렇게 회전을 못 하잖아요, 이만큼 와서. 그래서 공을 쳐야 되는데 너무 눌려 있으니까 회전을 못 하니까 이렇게 도망간 거예요. 크게 오버를 하면. 그래서 체중 이동은요, 골프는 정답이 없지만 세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걸을 때 걷잖아요? 걸을 때 우리가 체중 이동이 되니까 걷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체중이 밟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우리가 걸을 때 너 체중 이동 안 된다 해서 걸을 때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누르지 않죠, 땅을 막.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죠? 골프는 체중 이동은 그냥 걷는 정도로 살포시 해주는 거예요. 꾹이 아니라 그냥 압력만 와주면 돼요. 네. 그래서 이미 많은 골퍼분들은 아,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많이 눌려요. 이렇게 너무 많이 눌리기 때문에 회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와서 체중 이동 이러니까 회전할 수 없으니까 팔로 내려치는 거죠. 바로 일어나면서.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몸이 일어나서 맞는 거예요. 이렇게 몸이 일자가 된 상태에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절대로 체중 이동을 과하게 하지 말아라. 근데 골프는 항상 과하게 고쳐야 된다고 제가 레슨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 느낌에 정말 과해야 이만큼 변하는 게 골프예요. 여러분들도 사실 아시죠? 그래서 체중 이동을 안 하면서 할 줄 알아야 돼요. 연습법이 있는데 우리가 채가 잠깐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올바르게 회전을 해놓고 여기서 어드레스만 그냥 몸이 계속 돌아보는 거예요. 툭, 툭 이렇게요. 자, 쉽죠? 정말 쉽죠, 여러분? 자, 어드레스 돌아와 보세요. 근데 이때 우리가 가속을 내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돼요. 지금 눌렸거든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속도를 내볼게요. 어드레스 돌아오는데 체중, 체중 이동이 아니라 어드레스로 돌아오는데 속도를 좀 내볼 거예요. 그냥 회전을 해볼 거예요. 딱 요 정도만 이동이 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제 입장에서는 살짝 발에 압력이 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체중 이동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먼저 회전을 해주고 체중 이동해주는 게 효과적이란 얘기예요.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우리 팔이 있다면 먼저 돌고, 돌면은 어차피 여기 체중이 와지거든요. 그 다음에 보내주면 돼요. 네. 근데 먼저 이렇게 와버리면 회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봇도 너무 깊게 나고 코스 가서 피니시가 안 잡힌다고, 여러분들 피니시 잘 잡히고 있으면 괜찮지만 코스 가면 이상하게 피니시가 안 나와요 이러잖아요. 그 왜 그러면 회전 안 하고 이렇게 눌려놓고 빵 이렇게 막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간단한데 저도 안 될 때 하는 거거든요. 이걸 많이 해보셔야 돼요. 어드레스로. 근데 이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시켜보면은 아마추어분들 제가 이렇게 가르치면서 시켜보면은 잘 못해요. 막 이렇게 해요. 어드레스? 막 이렇게 일어나는 분들도 있고, 빠르게 하라 그러면 어떤 분은 상체가 덮는 분도 있어요. 이게 되게 쉬운 내용, 내용의 레슨이지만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드레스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이거 어드레스 아니죠? 이거 어드레스 아니에요. 네, 정말 어드레스 돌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잘 된다면 이제 채를 들고 해보는 거죠. 어드레스 돌아오겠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때 제가 배치기도 안 돼 있고 어드레스 돌아왔죠. 아까는 이렇게 했는데 그냥 어드레스로 돌아왔죠. 그러면은 머리 위치도 중심에서 지킬 수 있고 회전을 먼저 하면서 공이 넓게 채가 지면에서 낮게 들어와서 어택을 높이면서 거리를 멀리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체중 이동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오른발 나무란 얘기는 아니에요. 네. 어드레스로 내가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면 체중 이동이 됩니다. 그 느낌을 갖고 공을 쳐볼게요. 자, 백스윙 갔다가 내 몸이 손은 써지지 않고 내 몸이 그냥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손은 top 위치에 그대로 두고 내려치는 거 없이요. 그러면 어떤 느낌을 제가 톡 쳐볼게요. 어떤 느낌의 공이 나오냐면 어드레스.
공이 이렇게 지면에 여기서부터 헤드가 이렇게 낮게 들어온다는 느낌 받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런 느낌을 스윙하셔야 피니시까지 매끄럽게 나가고 같은 스피드라도 효과적으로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이걸 꼭 연습해 보시고 해보시면 조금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던 체중도 치는 맛이랑 제자리에서 돌아서 헤드 나오는 맛이랑 손맛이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